그래서 자, 이번에는 요 원과 요 원에, 아, 눈 매워. 접하는 원을 생각해보자. 동시에. 그러니까 여기는 내접, 외접 하는 그런 어떤 원을 생각해보자. 이렇게. 똑같은 원리가. 그럼 원의 이 중심을 X라고 하자. 아니, 중심이 있고 이 중심은 바뀌겠지 계속. 그치? 얘 반지름을 X라 해보자. 똑같이 이렇게 이어봐. 이렇게 이어봐.
크게 달라요?
어?
아, 크게 달라요, 되죠?
뭐가 X가?
아, 아니요.
뭐 그치? 아, 아무튼 이거는 계속 바뀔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 중심이 움직이겠지. 근데 항상 얘들아, 항상 요 길이는 뭐야? R 빼기 X지. 얘는 R 더하기 X지. 인정?
네.
그치? 얘는 large R에다가 X 뺀 거고 얘는 small R에다가 X 더한 거잖아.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한 건 뭐야? 항상 R 더하기 large R 더하기 small R이지. 그지? large R 더하기 small R이야. 요 두 개 항상 더한 것은 요 중심이 아무리 움직여도 일정하다. 아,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타원을 만들겠다. 아이씨, 타원을 지나겠지. 이렇게. 문제 몰라, 대충 해. 이렇게. 오케이? 이해가지? 할 수 있겠어?
저게 어떻게 움직여요? 아,
아니, 이게 얘도 이렇게 원이 움직일 때마다 이 중심이 움직일 거 아니야. 그 따라가는 그 좌치가 타원이라고. 이 이유를 알겠지?
네.
자, 세 번째 케이스가 이 케이스를 설명하면 자, 타원의 초점이 왜 이름이 초점인지를 알 수가 있어. 오케이? 한번 해볼게. 자, 큰 원을 한번 생각해보자. 와샤, 빠 이렇게, 그지? 됐어? 자, 그럼 큰 원의 중심이 있겠지? 중심. 맞나? 자, 일 번 케이스랑 같아. 어, 큰 원 안에 중심이 아닌 어떤 다른 점을 한번 생각해보자. 이렇게. 괜찮? 괜찮? 근데 자, 이 큰 원의 반지름을 large R, R이라고 해보자. large R이야. 그때 자, 얘 이 점을 지나는, 중심을 지나는 지름이 수없이 많지. 지름이, 지름이 막 돌겠지, 막 이렇게. 따라왔어, 이거? 자, 그때마다 이 만나는 점이 있을 텐데, 얘들아, 봐봐. 요 점과 요 정점을 한번 이어보자. 이렇게. 인정? 인정? 그치? 자, 그때 어떻게 할 거냐면, 어떻게 할 거냐면, 요, 이 점과 이 점을, 이 선분을 수직 이등분 할 거야. 무슨 이등분? 수직 이등분. 샤. 다시. 정확하게, 정확하게 그려야겠지? 미안해. 다시 한번 해볼게. 수직 이등분 할 거다. 이렇게. 요 길이, 요 길이 같다. 이해가니? 그러면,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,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겠지, 얘들아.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을까? 왜? 합동이니까. 따라왔니, 얘들아? 그럼 그때 만나는, 봐봐. 그때 만나는 요 점이 움직이겠지. 다시 한번, 얘들아. 다시 한번. 이 상태를, 봐봐. 이 상태를 요 지름이 바뀔, 지름이, 지름 이게 돌 거야, 그지? 지름이 돌 때마다 이 상황이 바뀔 거고, 그때마다 요 점이 바뀌겠지. 그럼 요 점의 자취가 궁금한 거야. 다시 한번. 지름에 대해서, 그치? 요 점과 이 점을 이우고 수직, 수직 이등분 한 거야. 그럼 요 만나는 교점이 생기겠지. 요 빨간 점, 빨간 점의 자취가 궁금한 거라고? 그럼 얘가 돌 때마다 얘 빨간 것도 움직이겠지. 근데 말이야, 얘들아. 근데 요 길이 이 길이 같잖아. 따라와. 그러면 얘 더하기 얘는 얘 더하기 얘지. 아, 같은 거니까. 그러니까 항상 빨간 점이 아무리 움직여도 얘랑 얘는 길이 같아, 안 같아? 아, 이, 이 길이하고 항상 일정이 안 일정해? 뭐를 일정하지? Large R. 이해가? 빨간 점이 아무리 움직여도 이 두 정점까지 거리 합은 항상 large R로 일정하지. 따라왔어? 그럼 빨간 점이 움직이는 그 좌치는 타원이지, 타원. 장축 길이가 뭐임? Large R인 타원인 거야. 아, 장축 길이가 large R인 그런 타원이 되겠습니다. 이 말이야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이해가니, 얘들아? 자, 그때 이게 끝난 게 아니야. 그때 얘들아, 요 파란 거는 그러면 뭐가 되냐면 얘들아, 봐봐. 자, 생각해봐, 얘들아. 그럼 이 빨간 점이 이 거리합이 지금 항상 일정하지? 그게 large R이지? 그럼 만약에 다른 점으로 가봐. 그럼 거리합이 커져, 안 커져? 커지겠지? 아니, 무슨 말, 아, 이거 봐봐. 무슨 말이냐면, 봐봐. 쉬워. 타원이 이렇게 있어, 얘들아. 그치? 그럼 초점이 있고, 이렇게.
어딘가에 어떤 점이 있을 거야. 얘 더하기 얘는 뭐야? 장축 길이라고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접선을 한번 그려봐. 돼, 안 돼? 접선을 그리면 얘 더하기 얘는 장축 길이보다 길어져, 안 길어져? 길어지겠지. 그럼, 그러면 어떤 점을 잡든 간에 장축 길이보다 그 길어지지. 그 말은 얘가 파란 게 뭐가 되는 거야? 이 타원의 접선. 이, 얘가? 아, 그, 이, 이 파란 선은 타원의 뭐야? 접선이야, 접선. 그러면 아까 처음에 최초에 요 각이랑 이 각은 같은 거지. 우리가 그렇게 정한 거니까. 합동이니까. 그래, 안 그래? 그러면 얘랑 얘는 무슨 지각? 막꼭지각. 그치? 그래, 안 그래? 그럼 생각해봐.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, 이제 이거 지우고 어떤 상황이야 지금? 어디까지 지금 된 거야? 자, 얘가 지금 접선인데, 그치? 접선인데 요 각이랑 얘들아, 요 각이 지금 뭐다 얘들아? 같다고. 얘랑 얘 같다는 말은 접선에 대해서 요 둘이 각이 같다는 거지. 얘가 빛이라면 무슨 각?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은 거잖아. 그럼 여기서 빛을 쏘면 어디로 간다? 일로 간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이름이 초점인 거야. 알겠나? 됐어? 시험 나와 안 나와? 안 나와? 근데 왜 하는데? 한번 너희가 이 세 가지 캐, 그러니까 이런 건 충분히 나올 수 있어. 이 상황을 주고 이걸 만족하는 원은, 이 만족하는 도형은 뭡니까? 일 번 원, 이 번 포물선, 삼 번 타원. 이렇게 나올 수는 있어. 오케이? 근데 하고 싶은 말은 어, 초점이, 왜 초점이냐? 이거 안 나와? 나오는 건 딱 두 가지야. 정의를 가지고 문제를 풀거나 방정식으로 문제를 풀거나 두 가지인데, 이런 케이스를 보고 한번 너희가 한번 생각해 보라고. 오케이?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잖아. 오케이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한번 너네가 아, 그래서 타원이구나, 이래서 타원이구나, 이래서 초점이구나를 한번 한 번씩만 딱 생각해보고 넘어가 봐. 그럼 충분히 공부가 될 거야. 알겠어? 어떤 사고력을 기르는데, 오케이? 알겠지? 자, 여기까지 하자.